네, 안녕하세요. 빨간집입니다. 케이카 상장일인데, 네, <laughs> 90%죠. 네, 25,000원에, 공모가 25,000원에, 시작가가 90% 정도 지금 뭐 아래쪽으로 쳐받고 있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5주만 받았는데, 5주면은 12,500원 손실이고, 여기서 다시 뭐 하한가까지 주저앉는다 그러면은, 네, 7,000원 정도 더 손해면은 15, 35. 네, 뭐 이게 5주 받아서 한 5만원 손실 나는 거네요. 네, 이거 정말, <laughs> 네. 네, 장시작 30초 전이고요. 네, 저는 매도를, 네, 지정가 매도로, 네, 22,500원에 일단 걸어놨습니다. 네, 일단은 <laughs> 처분하고, 네, 뭐 5주밖에 안 되니까 지켜봐도 되는데, 뭐 기분이 나쁘니까 어제 오늘 별로 컨디션도 안 좋고 장도 안 좋고 하니까 일단 처분을 해야겠죠. 네, 물론 시가 위로 올라올 수도 있지만은, 네, 그럴 가능성은 낮아 보이고요. 일단은 팔아버리고, 네, 손실이 많네요, 이번 달에는. 네, PHC도 그렇고, PHC가, 네, 어제보다 약간, 네, 이게 별 거 없을 것 같고요. 네, 이것도 뭐 케이카가, 네, 체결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체결됐네. 22,500원에. 네, 다행이네요. 네, 5주 체결이 됐고요. 네, 22,500원, 이게 다행이라 그래. 12,500원. 이거 마루타, 당분간 마루타 모드는 좀 자제해야 될 것 같고, 진짜 구독자분 말대로, 네, 네, 이것저것 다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손실을 웬만해서는 안 주는데, 네, 이게 너무 조금 그랬죠, 사실. 네, 자기네들, 네, FI가 거의 뭐 물량이 90% 가까이 되니까 자기네들 털고, 네, 이익 실현하고 하겠다는 그런, 상장을 통해 가지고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상장을 통해서, 네, 투자금을 회수하는 그런 모습은 안 좋죠, 사실. 네, 안 좋은데, 네, 그거를 어떻게 보면은 기관이나 이런 데서 서로 용인하니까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사실. 물론 투자의 목적이 그들도 뭐 이익 추구가 목적이겠지만, 네, 적당한 선에서, 네, 이루어져야지, 다른 투자자들도 일반 투자자들도 납득을 하는데, 네, 그게 좀 가하다 싶으니까, 그리고 또 뭐 요즘 장 분위기도 너무 안 좋고 하니까, 네, 그렇죠. 이거는 뭐 5주 12,500원 손실 난 걸로 잊어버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네, 공모로 물량을 좀 많이 받은 분들은, 네, 과매도 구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팔지 마시고, 뭐라고 얘기를 잘 못하겠어요, 사실 이거에 대해서는. 네, 네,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뭐 과매도 구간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네, 이런 분위기면은 그때 팔지 마시고, 네, 시장이 가장 두려울 때가 가장 최저가이기 때문에, 네.
거래가 다시 재개됐고요. 다행히 네, 90%, 공모가 90% 이하 떨어지네요. 네, 물량이 많다 보니까 네, 실망 매물이 많이 출회하는 거죠, 사실. 네. 어차피 기간도 네, 확약 물량이 거의 없다 보니까, 거의 없죠. 알려진 바로는 거의 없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처음에 시가로 던져보는 거는 정말 저는 웬만해서는 네, 공모주 상장 날 시가로 매도하진 않거든요. 웬만해서는 항상 좀 보고 매도하는 편인데 5주밖에 안 되지만 네, 팔아버렸죠. 네. 다행히 조금 올라오네요. 네, 조금 참아보는 것도 한 방법이고, 뭐 저가 매수를 뭐 이 정도에서 하셨던 분들은 조금은 기분이 좋을 수 있지만 네, 순식간에 급락할 수 있어요. 네, 뭐 2% 3% 먹자고 해가지고 물량을 받았다가 네, 덤탱이 쓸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이런 건 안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겠죠, 사실. 네. 윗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순식간에 내려오죠. 네. 다행히 저점을 밟고 조금 올라오는데, 네, 공모주 받은 분들 한 번은 팔 기회를 줘야 되는데, 네, 줄지 안 줄지는 네. 유통 가능 주식 수가 1300만 주 정도 되고요. 네, 3,300억이죠. 유통 가능 금액은 비율로 따지면 27%인데 지금 뭐 100만 주밖에 사실 거래가 안 됐습니다. 네, 뭐 꼭 잡고 있는 거죠. <laughs> 네, 다들 네, 꼭 잡고 있어야죠. 네, 뭐 한 번은 슈팅을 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네, 뭐 이렇게 흘러내릴 수도 있고, 오늘 장이 네, 코스피 뭐 코스닥은 조금 올랐고 코스피는 보합 정도 되네요. 네. 네, 시가를 깨고 올라오죠. 한번 올라오죠. 네, 이게 한번 팔 수 있는 기회인지 아닌지는 뭐 조금 지나보면 알겠지만은, 네, 그래도 손해죠. 네, 25,000원인데 역시 윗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네, 계속 누르고 있죠. 네, 다시 뭐 재차 상승을 시도하는데 이게 한번 팔 수 있는 기회인지 아닌지는 뭐 시간이 좀 한 20분, 30분 지나보면 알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횡보할 수도 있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네, 세 가지 시나리오인데 저는 뭐 팔았으니까 일단 12,500원 손실 났고, 네, 어제 연장선은 PHC는 아직도 계속 진행 중이고, 네, LG화학은 네, 보합이네요. 네. 그래도 케이카가 생각과는 달리 네, 조금 약간은 네, 강세를 보여주죠. 네, 역시 우리가 보는 시선과 네, 기관이나 네, 세력들이 보는 시선이 조금은 틀리다는 걸 보여주죠. 사실 우리 시선은 예, 시가 90%에 바로 하한가 추락을 해도 하지 않을까, 네, 싶을 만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종목이었는데, 네, 그러지 않고 조금은 뭐 공모가 근처까지, 근처는 아니죠. <laughs> 네, 23,750이 거의 근처인가요? 25,000원에? 뭐 10,000원이면 한 5% 정도니까, 네, 뭐 근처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다시 계속 눌러. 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올라가다 계속 눌리고 올라가다 계속 눌리는데, 여기서 어느 정도 이 정도에서 샀던 분들이, 네, 단타로, 네, 내려서 훅 떨어질 수 있죠. 네, 그런 거는 주의하셔야 되고, 네, 오늘 뭐 영상은 더 이상 찍는 건 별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네, 일단은, 네, 안 좋은 주식은 하지 마라. 네, <laughs> 소문이 안 좋게 난 주식은 하지 마라. 네, 오늘 교훈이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